안녕하세요, 수정입니다. <laughs>
오늘 갈 학교 혹시 어딘지 아세요?
오늘 어디 가요?
강서고등학교 이제 갈 건데 맵 전달해 드릴게요.
오, 우와, 강서고. 제가 강서에 치과 다니거든요. 친숙하네요.
혹시 유월 하면 떠오른 게 있으세요?
제가 요즘 산책을 많이 다니는데 나무들이 완전 파래지고.
유월은 또 학생들에게 기말고사 기간.
기말고사예요?
네.
어떡해, 너무 힘들겠다. 진짜 미안한데 어른 되면은 <laughs> 잘 몰라요.
어느새 이만큼 자란 걸까?
여기 진짜 길 특이하다. 학교 가는 길에 시장이 있네요. 아, 맛있겠다. 식자재 마트 여기 있고 도착했습니다. 강서고등학교 빠밤. 친구들이 여자가 너무 안 익숙해서 인터뷰 안 해주면 어떡하지? 여러분! 여러분! 이렇게 제가 가까이 간 만큼 멀어지고 있어요. 아, 여, 너무 어렵다. 다 도망갔어, 저기로. 쓸쓸해요. 어, 인터뷰 하실래요? 와! 학교 앞에 여기 간식 지도를 완성하러 왔어요. 그래서 여기 학교 근처에서 좀 자주 먹는 간식 있어요?
깜장이라고 주먹밥집인데 거기가 거의 강서구 급식실이거든요.
어어어. 아, 진짜로?
네, 전교생이 다 먹는 고불참이라는 고추장 불고기 참치라는 메뉴가
고불참? 오, 고불참.
네, 다 그렇게 하면 압니다.
아, 고불참. 그러면 고불참 최대 몇 개?
네 개
오, 와우! 요즘 제일 큰 고민은 뭐예요?
입시 이런 거.
아, 입시 뭐 준비하고 있어요?
저 사관학교 공군사.
오, 잘 어울린다. 그래서 딱 이러고 계셨구나. 딱. 학교 앞에 꽂혀있는 간식 같은 거 있으세요?
아침부터 저희 깜장 열어가지고 아침으로 대신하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요즘 등교 시간 몇 시예요?
일곱 시 반까지 저희 일 학년은 등교해야 되고 삼 학년은 더 일찍.
그래서 깜장김밥이 유명한가 봐요. 제일 좋아하는 메뉴 있어요?
무말랭이 참치, 무말참 제일 좋아합니다.
무말참.
무말참 여기 좀 다르네.
<laughs> 다 줄여 말하네. 무말참.
네.
내년에 종교 부회장을 출마한다는 소식이 있던데
어, 진짜?
네, 지금 출마한 상태입니다. 강서고등학교 정교 부회장 출마하게 된 일 학년 안진우입니다.
네, 뽑힐 것 같아요.
후보가 저 혼자밖에 없어요.
아, 진짜 너무 웃기다.
뒤에 한번 보실래요?
곧 기말고사라고 들었어요. 준비 잘하고 있어요?
국수 연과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그쵸, 그래야지. 그러면 고민 같은 거 좀 있을까요?
과학을 물리를 할지 지구를 할지.
아, 어렵겠다. 근데 전 물리가 더 싫어요. 물리 어렵잖아요. 요즘 학교 근처에서 좀 자주 즐겨 먹는 간식 있어요?
강서에 이제 엄청 오래전부터 깜장이라고 주먹밥이 있거든요.
오, <laughs> 진짜 유명한가 봐요.
아, 네. 엄- 아,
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럼 깜장 말고 또 다른 데 먹는 데 있어요?
아이스크림이 되게 다양하거든요. 정말 한 번도 본 적 없는 막 아이스, 네.
오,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그럼 지금 먹으러 갈까요?
진, <laughs> 정말요?
사줄게요. 네네, 사줄게요. 앞에 친한 친구 한 명 있어요? 한 명 더 데려오면 또 사줄게요.
진짜요?
네.
어, 이제, 이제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둘이 친한 친구예요?
아, 네, 친한 친구예요.
아, 친한 친구예요?
네네네.
아까 도망갈라 그러시던데?
아, 아니, 아니, 너, 너무 좋아가지고.
<laughs> 요즘 자주 먹는 간식 같은 거 있어요?
거북, 마- 말해도 돼요?
네.
거북, 꼭, 꼬북칩 같은 거 잘 먹고 있고. 예.
그럼 고민 같은 거 없어요, 요새?
공부, 공부랑
아,
왜 공부 아닌 것 같은데?
그,
말해줘.
연애예요, 연애.
제가 중삼 때부터 만난 여자친구 있었는데 제가 좋아해가지고 삼백 일, 삼백 일.
아, 아 진짜 삼백 일 오래 만났네.
네, 곧 일 년.
제가 오늘 좋은 아이스크림을 사드릴게요.
어, 진짜요?
가서 고민 얘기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해요. 알겠죠?
아, 아, 네네.
갑시다. 우와, 근데 종류 진짜 많다. 추천해주세요. 뭐 좋아해요?
네, 요거. 어,
전,
도스?
맛있어요.
어, 저 그럼 이거 먹어볼게요. 레몬 먹은 도스가.
메론 하나. 네.
전 이거 먹을래요.
다 골라요. 진짜 골라요. 한 개만 더 골라. 두 개, 세 개만 더 골라요. 빨리, 빨리, 빨리.
어, 저 프링글스.
아, 뭐 먹지?
프링글스? 좋아, 좋아, 좋아.
저 꼬깔콘 하나.
꼬깔콘 또 아니야?
아, 아, 꼬깔콘은 좀.
아, 꼭지 있었으면 꼭지 먹었을 텐데. 꼭, 꼭지 같은 거 잘 먹고 있고. 오, 맛있어.
누나, 누나 카드.
어, 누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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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카.
누나, 누나 카드.
이모라고 안 해줘서 고마워. 갑시다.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.
맛있어.
맛있어요?
누가 누가 추천했어요?
그래서 여자친구가 약간 마음이 좀 식은 것 같아요.
네.
이게 막 몸이 떨어지니까.
만날 물리적인 시간도 많이 줄어, 줄어, 줄어들고 자주 못 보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마음이 멀어지는 것 같기도 해가지고.
음. 아, 음, 어떡해.
근데 아, 아직, 아, 네.
헤어져라. 제발.
네, 누나 여자친구 없죠?
헤어지래.
네. 아니, 저, 안, 저 안 사귀는 거예요.
인기 많, 인기 많아요.
<laughs> 맞아.
인기 많아요.
고등학교 일 학년이면 잘 만나봐도 되지 않을까. 왜냐면 어른 되면 더 바빠서 더 못 만나잖아요.
예, 맞아요.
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.
셀카 찍어야 되는데.
누구 핸드폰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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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폰이 지금 배터리 없는, 아!
여기 같이 찍어, 여기 같이 찍어.
저희가 인터뷰를 해본 결과 신청해주신 학생분도 깜장 주먹밥을 좋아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사들고 한번 인사하러 가보겠습니다.
깜장.
깜장. 깜장 열어가지고 깜장이라고.
어?
깜장이 대표적이지 않을까.
아.
그래서 저희가 최후라고 해가지고.
오른쪽으로 돌아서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저 강서고 일 학년 홍성현입니다.
어, 반갑습니다.
그럼 다 같은 반 친구들이?
네, 네, 맞아요.
어. 요즘에 기말고사라고 들었는데 준비는 잘하고 있어요? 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제일 공부 잘해?
이 친구가 가장 잘합니다.
오.
오늘 오시기 전에 이제 페브리즈 뿌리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진짜요?
체육 끝나고 땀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네, 뒤에 있는 친구가 계속 페브리즈 뿌리고 다녔어요.
아. <laughs> 이 곰, 고불참이랑 무말참이 인기가 많다고 해가지고 뭘 드시겠습니까?
고불참.
고불참. 친구는요?
고불참 좋아합니다.
저는 밥버거 먹을 때 이렇게 눌러서 먹었었어요. 한번 얼마나 맛있길래 추천을 했는지 제가 한번 <laughs> 먹어볼게요. 여기 안에 약간 고추장 불고기랑 참치가 같이 있네.
맞아요.
음, 음, 맛있다. 삼각김밥과 엄마가 만든 주먹밥 그 사이 느낌의 맛인 것 같아요.
이게 언제 생겼는지는 알아요?
십오 년 전에.
음, 어떻게 알아요?
뭐야, 어떻게 알아?
찍었어요.
아, 찍은 거야? <laughs> 무언가 좀 소스를 뿌려 먹는다거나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은 매운 소스, 아니면 마요네즈, 아니면 저는 사실 국물을 좋아해서 컵 미역국, 컵 된장국 이런 걸로 먹어보고 싶어요. 대화 주제 중에 제일 핫한 주제.
축구?
그럼 하는 것도 좋아하고 보는 것도 좋아해요?
네.
네, 다 보는 것 같아요.
축구 얘기하면 무슨 얘기예요?
누가 제일 잘하냐?
제가 제일 못해요.
양, 양발을 다 못 써요.
여자친구 얘기가 가장 핫하지 않을까.
여자친구? 아, 여자친구 있어요, 다들?
사교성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요?
하, 근데 오히려 약간 자기의 매력이 확실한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음, 뭔가 붙임성이 없으면 없는 대로. 난 붙임성이 없지만 이런 나 꽤나 귀여워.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
아, 알 것 같아요.
없지만 나 노력하고 있어. 뭔지 알죠?
예, 예.
음. 오늘 소감이 어땠나요? 여기부터.
만나서 행복했습니다.
아니, 먹기만 하던데?
좀 연예인을 처음 보는 거라 좀 신선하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아, 그랬구나.
괜찮아요.
아이, 재밌었습니다.
나
양쪽에서 한 번도 제대로 쳐다보질 못했어.
맞아요.
카메라 보고 하고 싶은 말 뭐?
선생님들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.
어.
축제 좀 키워줬으면 좋겠어요.
어, 지금 축제 홍보 한번 하세요. 몇 월 며칠.
아, 강서고등학교 시월 이십일 한번 와주세요.
응.
누가 해외 누구랑 뭘 작업한다 해서 둘이 동급 하나 대부분 회사에서.
오늘 어떠셨어요, Sujeong 씨?
또 강서라는 이름은 익숙했는데 제가 강서고에는 처음 왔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.
강서고등학교에서의 하루를 노래로 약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
이제 남고 학생 친구들이 다 저를 쳐다보더라고요. 그래서 제 노래 중에 Grabby Girl이라는 노래가 있었는데요. No satisfaction, huh? For a grabby girl, ah. 완전히 맹세해봐, more, more, more 이런 노래입니다. <laughs> 학교 앞 on the block, 다음에는 어떤 학교 갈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안녕!
안녕.
<laughs>